왜 이렇게 얼굴이 뚱뚱하게 나오지? 아유, 살쪘나 요새? 왜 이렇게 저 뚱뚱해 보이지 얼굴? 아, 이거 얼굴 살찌면 자꾸 아저씨처럼 보이는데, 아, 큰일 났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탐구생활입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카메라를 켜놓고 앞에다가 얘기하는 거 좀 이렇게 브이로그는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를 찍어서 그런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앞에 놓고 얘기를 하면 아마 막 버벅거리고 편집 없이는 도저히 볼 수 없는 그런 영상이 나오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어렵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이제 구독자가 1000분이 넘었어요. 근데 그 1000분, 저를 구독해 주시는 그 1000분한테 감사 인사 좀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구독자 1000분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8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물론 신나는 일도 많았지만 힘든 일도 많았고 지칠 때도 많았는데, 구독자분들의 댓글 하나하나 때문에 그만둘까라는 이런 생각을 했다가도 댓글 하나에 진짜 힘이 나서 다시 시작해 본 적도 많고요. 또 별거 아닌 좀 악성 댓글에 상처받아서 막 2, 3일 동안 막 유튜브에 들어와 보지도 않고 뭐 그랬던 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보다는 저를 응원해 주시고 진심 어린 댓글 달아주는 분들이 더 많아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는 한 2014년부터 유튜브 채널이 있었어요. 근데 그 유튜브 채널이 있었는데 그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좀 기타 강의도 올리고 막 이렇게 공연한 것도 올리고 막 이랬는데, 뭔가 스토리를 짜서 올리진 않았지만 아무튼 음악 채널을 하다가 망했어요. 망했다기보다는 이 음악 채널이 구독자 수가 안 늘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 치워버리고 2019년 8월 22일 날 제가 탐구생활 채널을 새로 만들어서 그 채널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탐구생활이라 해서 탐구생활에 걸맞는 뭐 실험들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했는데, <laughs> 도저히 못 봐주겠더라고요. 이거 너무 유치하고 어떻게 봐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브이로그도 좀 찍고 요리하는 것도 찍고 밥 먹는 것도 찍어보고 뭐 별걸 다 했는데, 진짜 그런 영상들 지금 보면 못 볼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막 삭제하고 싶은 그런 영상이 몇 개 있어요. 근데 차마 조회수가 있어서 삭제도 못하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웃긴 거는 제 영상 중에 진짜 조회수 많이 나온 게 거의 이제 한 8만 회 다 돼가는 게 있는데, 그 8만 회가요, 구독자 한 300, 400명대, 벌써 300, 400명대 몇만, 한 5만 회가 됐던 것 같아요. 제가 막 몇 시간을 촬영하고 며칠을 편집한 <laughs> 영상은 조회수가 막 40, 50회밖에 안 나오고, 그 쭉 올라갔던 영상이 누구와 약속 시간을 잡았었는데요. 한 10분 정도 시간이 남은 거예요. 여름에 너무 덥고, 그래서 차 안에 있으면서 이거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해서 그 그랜저의 숨겨진 버튼의 비밀이라는 제목을 달아가지고 차 안에서 한 15분 정도 찍었나요? 한 15분 정도 찍어가지고 편집도 되게 쉬웠어요. 그냥 쭉쭉쭉 이어붙이기만 하고 끝났는데 그 영상이 그렇게 뜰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자동차 리뷰를 시작을 했죠. 그 자동차 리뷰를 시작하니까 확실히 자동차 <laughs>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누가 뭐 브이로그를 나 같은 남자 뭐 여자분들처럼 뭐 얼굴이 이쁘거나 아니면 남자면은 뭐 엄청 잘생기거나 아니면은 편집 기술이 대단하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저는 그런 것도 없고 잘생기지도 않고 이쁘지도 않고, 그렇다고 편집 기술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화질이 좋은 것도 아니고, 이 뭐 나이 먹은 아저씨의 브이로그를 누가 찾아서 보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지금 브이로그가 그냥 3순위가 돼버렸어요. 3순위가. 근데 진짜 브이로그를 좀 많이 띄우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 기타 채널은 망해서 선뜻 다시 손대기가 쉽지 않고, 지금도 가끔 뭐 연주곡이나 올리고 또 기타 친 거 이렇게 한두 번 올리는데, 이 기타는 진짜 쉽지가 않아요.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아무리 잘하는 분들도 보니까 구독자가 <laughs> 얼마 없어요. 대신에 조회수, 강의나 뭐 이렇게 유명한 곡을 카피해서 올리면 조회수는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구독자 수가 안 모여요, 그거는. 그래서 올해는 지금까지 뭐 이것저것 찾아보는 시간으로 그냥 유튜브를 시작해서 제가 제 컨텐츠가 자리를 잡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줘서 그만큼 자리 잡은 거겠죠. 2020년부터는 딱 세 가지 컨텐츠만 가지고 가려고 그래요. 첫째, 브이로그. <laughs> 절대 누가 검색해서 보지 않는 아저씨 브이로그, 그게 가장 제가 하고 싶은 거고요. <laughs> 이제 둘째는 악기 기타 강의를 좀 늘려가려고 그래요. 초보분들부터 좀 중고급이 될 때까지의 과정, 트레이닝하는 이런 것들을 좀 기타 강의 영상을 좀 올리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동차 리뷰, 뭐 신차만 리뷰하는 그런 전문 칼럼니스트가 아니고 저는 진짜 보통 사람의 눈에서 바라보고 보통 사람의 이 머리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리뷰를 해보려고 그래요. 어떤 분들은 <laughs> 들어와서 자동차 채널이구나 그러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 자동차 채널 아니에요. 자동차는 그냥 어쩌다 하게 된 거고요. 저는 브이로그입니다. 그 누구도 검색해서 보지 않는 아저씨 브이로그. <laughs> 아무튼 제 새해의 계획은 그렇습니다. 브이로그와 기타 강의와 자동차 리뷰. 그러니까 들어왔다가 여성분들 들어왔다가 아유 자동차 리뷰는 에이 가야 되겠다 이러고 그냥 나가지 마시고, 재생 목록에 보시면 뭐 브이로그도 있고 기타 연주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둘러보고 그러고 가세요. 끝으로 지금까지 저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내년에도 열심히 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열심히 하는 거 하나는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0년 새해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탐구생활이었습니다. 안녕. <laughs>